아니, 그 이태원 참사 경찰 대응 관련해서 경찰이 뭐 자체 감찰, 자체 수사한다 그러는데 뭐 셀프 아니냐 이렇게 우려 많거든요. 법무부나 검찰 쪽 대응책이 좀 있을까요?
어, 경찰이 어, 그 사안에 대해서 투명하고 엄정하게 수사한다고 어제 말하는 걸 제가 봤고요. 그 이상으로 제가 특별히 아는 건 없습니다. 다만 어, 지난 검수완박 법률 개정으로 검찰이 어, 대형 참사 관련해서 직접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규정이 빠졌습니다. 어, 시행령에서도 그 부분은 까지 넓혀지지 않았고요. 어, 검찰이 경찰의 범죄 자체를 수사할 수는 있게 되어 있지만 이 사안은 어, 여러 가지 원인들이 결합된 어, 참사고 그 범위가 넓기 때문에 지금 현재 수사 개시 규정으로는 어, 검찰이 직접 수사를 개시하는데 한계가 있어 보이는 면도 있습니다. 검찰이 잘 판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대검에서도 참사 관련 대책본부를 꾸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송치 사건 말고 따로 이렇게 수사를 하시거나 이런 게 아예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해도 괜찮을까요?
음, 말씀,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검, 검찰을 지휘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않기 때문에 저는 일반론을 말씀드린 것이고요. 어, 검찰도 여러 가지 법리 검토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지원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한 차원이다라고 말씀하시면 좀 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경찰에 신고 들어간 녹취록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경찰 초동 대응이 좀 미흡했다라는 지적들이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저도 뭐 언론을 통해서 기자님처럼 본 게 전부인데요. 어, 대단히 엄정하고 투명한 수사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찰청장도 어, 그러겠다는 입장을 밝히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됐죠? 수고 많으셨습니다.